안녕하십니까. 성균관대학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서 설득 커뮤니케이션을 가르치는, 설득 커뮤니케이션 세미나를 가르치는 정성은 교수입니다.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설득 커뮤니케이션에 관한 여러 가지 연구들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, 특히 대학원생들에게 어떻게 공부를 할 것인가, 그리고 주로 이제 어떻게 논문을 읽을 것인가, 어떻게 논문을 읽을 것인가, 그래서 중요한 핵심적인 논문들을 비판적으로 읽는, 그래서 또 리서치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, 어떻게 만드는지 뭐 그런 것에 대해서 사실 하는 그런 대학원 수업을 하고 있는데, 그런 대학원 수업 한 것을 또 쓰기도 하고, 그래서 이 유튜브 강좌를 열게 되었습니다. 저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하자면, 이건 제 홈페이지인데, 유튜브, 이제 구글에서 제 이름을 치면 제 이 홈페이지로 갈 수 있고, 저는 미국 메릴랜드 대학교에서 커뮤니케이션과 설득 커뮤니케이션으로 학위를 받고, 또 미국 웨스턴 일리노이 University에서 가르치다가 2010년도부터 성균관대학교에서 설득 커뮤니케이션을 가르치고 있습니다. 제가 주로 하는 일은 설득 커뮤니케이션이나 미디어 심리학 관련해서 논문을 쓰는 일이고, 국제 학회에서 다수의 논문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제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이제 제가 설득 커뮤니케이션을 가르치면은 맨 처음에 대학원생들이랑 같이 이제 같이 가볍게 읽는 책이 있는데, 그것은 만화책입니다. 제가 가장 존경하는 정약용 선생님에 대한 만화책인데, 강진에 가면 다산 초당이라고 있죠. 그래서 그 아이들이 아주 어릴 때 다산 초당에를 같이 갔는데, 거기 오르는 길이 너무 좋죠. 그리고 거기 가도 거기서 여기 지금 화면에 나오는 게 다산 초당의 모습인데, 거기를 갔다가 정말 좋은 시간을 보내고, 근데 거기서 만화책이 한 권 있길래, 아이들한테 읽어보라고 해야겠다. 그래서 만화책을 한 권 샀는데, 특히 그림이 이쁘고, 그런데 집에 와서 제가 읽다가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.
그래서 이제 어떻게 됐냐면은 제가 이 대학원 수업에서 읽기도 하고, 그리고 저와 같이 공부를 하다가 석사나 박사를 졸업하게 되면 제가 꼭 이 책을 졸업 기념으로 선물을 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책은 내용이 다 좋은데, 그리고 다산 선생님의 일생 이야기 자체가 굉장히 우리가 이제 배울 바가 많고 학자로서, 그런데 여기에 그 앞부분에 보면 다산, 요 책의 제목은, 이 책의 제목은 만화로 만나는 다산 정약용. 그래서 근데 다산이 이제 그 강진으로 처음 유배를 가는 장면부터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다산은 아주 승승장구하다가 40대 초반인가요? 강진으로 유배를 가서 십수년간을 거기서 또 유배를 당하고, 나중에 이제 결국은 조정으로 못 돌아가고 그 대신에 이제 많은 공부를 하셨죠. 그래서 그 경기도 양수리의 두물머리에 가면 정약용 선생님의 생가도 있고, 그 다음에 거기 기념관도 있는데, 거기 기념관에서 인상적인 장면이 뭐냐면은 거기 안내 표지판에 정약용 선생님을 한국의 아주 대표적인 사회과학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강진으로 유배를 갔어요. 근데 유배를 갔는데 그 잠시 있으면서 거기 이제 주막에 머물렀는데 그 주모가 여기 와 있으면 그냥 있을 게 아니라 아이들에게 천자문이라도 좀 가르치는 게 어떠냐라고 이제 주문을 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다산이 이제 아이들을 불러다가 천자문을 가르치고 글자를 가르쳐 주는데, 서당을 열었는데 거기도 참 대단한 게 맨 처음에 천자문을 가르치다가 이 아이들에게 맞는 내가 더 잘 가르칠 수 있는 교재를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본인이 직접 또 교재를 만들어서 또 아이들에게 그 천자문을 가르치죠. 이렇게 대학자인데도 그 시골에서 막 공부를 배우기 시작하는 그런 아이들을 가르칠 때도 정말 그냥 하는 게 아니라 그 성심성의껏 정성을 다해서 창의적으로 가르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맨 처음에 그 정약용 선생님이 만난 그 어린이 중에, 어린 제자 중에 한 명이 그 삼석이라는 제자가 있었는데, 여기 만화 초반에 삼석과 정약용 선생 간에 그 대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대화가 참 인상적이라서 여러분이랑 저랑 같이 한번 그 장면을 한번 읽어보고자 합니다. 자, 그래서 공부가 끝나고 정약용 선생님이 삼석을 부릅니다. 삼석아, 너에겐 따로 할 얘기 있으니 잠시 앉거라. 네. 글 공부는 재미가 있느냐? 아, 근데요, 제가 지가 아둔하여 스승님의 가르침을 제대로 익히지 못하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. 괘념치 말고 더 부지런하게 공부를 하면 된다. 삼석아. 헌데 지한테는 공부를 하기 힘든 세 가지 문제가 있어라. 그게 무엇이냐? 그것이 첫째로 너무 둔해서 글자를 익히기가 쉽지 않고요. 둘째는 앞뒤가 꽉 막혀서 둔합니다. 또 셋째는 답답합니다. 이런 지도 공부를 할 수 있는가라우? 서가, 배우는 사람들에게는 보통 세 가지 문제가 있느니라. 자, 첫째는 민첩하게 잘 외우는 것이다. 보통 그런 아이들은 제 머리만 믿고 공부를 소홀히 하느니라. 그리하여 그래서 배운 거를 자기 것으로 못 만들거든. 둘째 문제는 뭐냐면 예리하게 글을 잘 짓는 것이다. 이런 사람들은 이해가 빠르고 글재주가 남들보다 뛰어나지만 자기 재주에 못 이겨 들떠날뛰는 경우가 많으니라. 그리하여 글에 진중한 맛이 없다. 셋째는 깨달음이 재빠른 것이다. 대번에 깨닫기는 하지만 투철하지 않고 대충 공부를 하니 오래가지가 못한다. 그런데 너에게는 그 세 가지가 없구나. 서가, 칭찬인겨 질책인겨. 자고로 공부는 너 같은 아이가 해야 되는 거야. 둔하다고 했느냐? 송곳은 예리하여 쉬 뚫리지만 곧 다시 막히기 쉽다. 하지만 둔한 것으로 계속 드립하면 처음엔 뚫기 어렵겠지만 한번 뚫리고 난 뒤에는 도대체 막히는 법이 없느니라. 앞뒤가 꽉 막혔다고 했느냐? 장마철에 보를 생각해 보거라. 막힌 물은 나아가지 못하고 답답하게 제자리를 맴돌지만 한번 뚝이 터지고 나면 그 장대한 흐름은 아무도 막을 수 없으니 그 얼마나 통쾌하냐. 우르르르르 쾅쾅.
어근버근 답답하다고 했느냐? 거친 나무 책상을 생각해 보아라. 누구나 처음에는 공부가 익숙하지 않아 답답하기 마련이다. 하지만 꾸준히 닦고 또 닦으면 나중에 반들반들 윤이 나는 귀한 책상이 될 것이다. 너는 마음을 확고히 다잡기만 하면 공부하기에 맞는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가지고 있느니라. 이를 위하여 너는 첫째도 부지런, 둘째도 부지런, 셋째도 부지런히 해야 된다. 내 말 알겠느냐? 스승님 말씀 명심하고 또 명심하셔 하여 학문에 힘쓰겠어라. 오늘 정약용 선생님이 부지런하기로는 정말 어디 도대체 지지가 않으신 분인데 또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나면 항상 그것을 글로 적어서 남기시죠. 내가 오늘의 문답을 글로 써서 너에게 줄 터이니 벽에 붙여놓고 늘 마음을 다잡고 공부를 하도록 하여라. 이 나라에 대하는 아전의 아들이었던 한 더벅머리 소년 삼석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았다. 여기서 반전, 반전, 두둥, 황상, 산석이라는 아명으로 불린 이 소년은 다산 정약용 선생이 강진 유배 시절 가르친 애제자로 죽을 때까지 스승님의 가르침을 지켜 시와 학문에 뛰어난 조선 후기의 큰 선비로 이름을 남겼다. 여러분 어떻게 보셨어요? 저는 이 장면만 보고도 너무 가슴에 와닿는 것도 많고, 그리고 제가 이제 공부를 해온 과정들도 이제 돌아보게 되는데, 그래서 정말 공부가 잘 되지 않아서 힘들고 힘들고 잘 풀리지 않고 뭐지 뭐지 하다가, 근데 저와 같은 경우도 언젠가 한번 갑자기 이제 통계도 그렇고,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이론도 그렇고 논문 쓰는 것도 한 번에 팍 뚫리는 이런 경험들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학문은 이렇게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고 잔머리로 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지긋하게 겸손한 마음으로 무언 것을 진정으로 알고자 꾸준히 노력하면, 그리고 좋은 선생님 만나서 꾸준히 노력하면은 그 길에서 이 물리가 트이는 경험을 하게 되고 자기가 더 재밌고 행복하게 글을 쓰고 할 수 있다, 이런 것을 이제 알 수 있는데, 그 다산 정약용 선생님이 그 유배를 가서도 여러 사람이 도움이 있었지만 참 거기서 계속 공부를 하고, 그리고 또 저술 활동을 하고 그러신 거 보면은 참으로 참 진정한 학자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무엇보다도 무지하게 부지런하셨고 그리고 공부하는 것을 좋아하고 또 공부하는 것을 사랑하셨죠. 요 뒤에 보면 또 재밌는 이야기가 있어서 몇 개를 제가 커트를 해왔는데, 카피했는데, 다산 초당을 지어가서 다산 초당을 그 정약용 선생님 디자인을 해서 아주 멋있게 작지만 아담하고 멋있게 지으셨죠. 자신의 철학을 구현해서. 그래서 이제 거기서 본격적으로 이제 공부를 하게 되는데, 그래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그리고 화초를 돌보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책 쓰는 일에만 몰두했다. 그래서 사의재에서부터 가르친 수제자 이학래가 저술을 도우니 조교죠. 조교가 우리가 꼭 필요합니다. 그래서 같이 공저를 해서 대학원생들이랑 조교랑 같이 하면 좋은 논문이 또 많이 나올 수 있죠. 그래서 다산의 방대한 사상이 책에 대한 무서운 속도로 쌓였다. 스승님이 저리 열심히 열심히시니 우리가 공부를 안 해야 안 할 수가 없구나. 참 아름다운 모습이죠. 우리 선생님들도 다 같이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되고, 그리고 뒤에 보면 또 어떤 구절이 나오느냐. 더우니까 쉬엄쉬엄 논문 두 편만 더 쓰자. 참 그 정약용 선생님께서 얼마나 열심히 하셨는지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만화 정말 강력하게 여러분들한테 추천하고요. 뭐 공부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태도, 어떻게 하면은 더 행복하고 재밌고 또 성과 있게 우리가 공부를 할 수 있는지 그런 내용이 잘 나와 있습니다. 여러분 꼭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.